<laughs> 나가.
마지막 어둠이 저 대지에 드리운다.
계열반. 어? 이거 그 정도인가? 뭐 써볼까? 야, 아니 잠깐만. 죽기 카드 간만에 본 거 중에 맛있게 나오는데? 오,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어. 맛있다. 갑자기 한 번 맛없으니까 또 서운하긴 하네. 우주선 좀 애매한데. 오. 오. 아. 우주선은 나올라나 모르겠네. 나오면 좋은 게 맞는데. 다시. 오. 오! 그 정도인가? 아, 잠깐만. 궤도위성이 혈 2였구나. 아이씨. 저거 좀 아쉽긴 하네. 근데 덱 나쁘지 않아 보여, 근데. 아! 여기서 첨탑이 나올 수가 있네. 좀 별로. 아니다. 근데 이걸로 그러면 영혼을 일깨우는 자랑 첨탑 나오면은 저거 되니까.
저 별들이 우리의 길을 밝혀줄 거예요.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이걸로 가야 되나? value로 가? value로 가자. 씨, 어차피 핸드 무거운데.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아쉽네. 동전 3마나에 뭔가 좀 많이 밀려버리네.
제 수집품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아, 야, 잠깐만. 진짜요. 아까 악사 뭐에 죽었나요? 아, 아니요. 죽진 않았는데 1승 1패하고 그냥 저거 해버렸습니다.
눈길을 끄는 게 있나요?
그냥 덱 지우고 다시 했습니다. 노잼사 그래.
저 별들이 우리의 길을 밝혀줄 거예요.
다른 먹거리 찾으세요.
야, 근데 큰일 났다 이거. 한 번 저거 갔다 오니까 개 피곤하네. 그래도 6코, 7코, 8코 좋은데요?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덤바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아니 그냥 졸리다고. 이게 그러니까 몸의 피곤함이 좀 저게 안 되네요. 가시질 않네. 쉽지 않네 이게. 와우. 어허. 오! 미친 대박. 대박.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왼쪽을 보시면 희비종이.
아니 근데 야, 무작위가 더 좋은데? 오히려 발견을 하면 이게 안 나오잖아. 와, 잠깐만. 얘는 이게 있을까 없을까? 졸라 궁금하다. 아, 설마.
공포가 다시 탄생하리라.
뭐 나쁘지 않다. 아, 나쁘잖아. 아, 나쁘잖아.
청동용 군단을 찾아온 용건을 밝혀라.
아, 아쉽네. 이걸 내고 싶은데 저거인 게 좀 아쉽네.
죽음이 부른다. 아무도 못 지나간다.
그러면 10코 중매에서 요원이 나올 확률이 줄어들지 않냐.
시간 조금밖에 없는.
그렇긴 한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얘 도발이 있어야 얘네가 이제 졸라 드루 입장에선 성가시거든요. 아, 근데 그거 맞아. 얘 value 진짜 별로긴 하더라.
진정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요.
오, 오,
불가사의하군요.
오, 괜찮? 진짜 구덱이긴 하다. 아, 휴면으로 가나요? 아, 이럴 수가. 휴면으로 가나요? 세상에, 세상에. 자, 그러면.
망자를 공격하라.
자, 이러면 이제 어떡하실래요? 당근맨 왜 4사인가요? 4호 아닌가요? 그러게. 아니, 근데 4사였다가 4호 됐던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진짜 저건가? 아, 이게 3-3이 되면서 바뀐 거야.
넌 못 깨어난다.
간식을 해서 12만 알 쓰면 다음엔 이길 수 있나요, 이게? 흐앗!
냉정하게 맞서라, 내 아이들아. 냉정하게 맞서라, 내 아이들아.
냉정하게 맞서라, 내 아이들아. 아이들아, 아이들아, 나가라, 나가라. 죽어버려라. 빠바바바밤, 빠밤.
가드들은 뭘 풀어놨다고?
오, 오. 네, 잘 봤습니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프로토스 당근 열받는 거 아니야? <laughs> 죽었네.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누구로 돌아가면 안 되냐고? 이게 너무 불리하면 약간 자꾸 건실하지 않고 한 번에 날먹하려 그러는 게 그게 나쁜 건가? 아, 근데 그 재활용 진짜 역겹긴 하다. 그러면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사람이 건실함을 잊어버리네 자꾸. 이거 우주선 빼자 그냥. 이렇게 가면 센 거 같아. <coughs> 억까 니은. 퀘스트 악사인데 한 번 쉬었다. 더나 방송 시간이 바뀌셨나요? 그건 아니고 이제 좀 생활 패턴이 저거 돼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아, 쉣. 이거 동전 헤렌이 나와야 value가 역전이 될 것 같아서 동전 헤렌을 하는 게 맞긴 할. 아, 이게 정리가 돼? 야, 이거 쓰면 망할라나? 이거 썼는데 그 지옥 2데미지짜리 광역기 맞으면 게임 오버인가? 무섭네. 하, 그거 맞으면 진짜 아웃이긴 한데 거의. 아, 이건 괜찮아. 기분 좀 나빠도 이거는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1, 2번 고민 중인데 그냥 이렇게 하겠다. 애매하다. 뭐가 돼도 좀 애매하긴 하다. 현재로 진행을 한다는 무슨 말인가요? 말 그대로 이제 장소가 원래 과거에 어쩌고로 돼 있는데 이름이 이제 현재의 땡땡, 미래의 땡땡으로 이제 바뀌는 거야. 야, 다음 턴에 깼는데. 다음 턴에 깨버렸는데.
누구에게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헤렌이 보안요원 일깨우는 자 딱 두 개 박으면 깔끔하긴 한데, 보안요원 두 개 박으면 좀 아쉬운 거고, 일깨우는 자 두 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거 두 개 박으면 진짜 그냥 게임 하지 말아야 돼. 어떻게 이겨 이거. 와, 이걸 지키려고 날먹하는 거 봐.
도와줘요. 좋아. 이러면 일단 나와봐야 한 개긴 하다. 오케이, 좋았다. 깔끔하잖아.
벽에 전시하면 딱 좋겠어.
깔끔하잖아. 죽으면 이제 이거 두 마리 나오고 보안요원 두 마리 나오고 field value. 이거거든. 이게 field value거든. 안 되지, 안 되지. 딸깍이잖아. 오케이, 화장실 좀. 지금이 타이밍이다. 풀쌤 의사한테 가보니까 소변 좀 참으라고 했다던데 전 안 참냐고요? 그래요? 나도 좀 참아야 되나? 참을 이유가 있냐고? 뭐 적절한 참기는 필요한 거 아닐까?
진정한 왕은 단 한 명뿐이다.
건강을 위해서. 너무 참는 건 당연히 안 좋겠지만 이게 뭐 필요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 나도 뭐 잘 몰라 그냥.
엘렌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뭐 병원에서 그렇게 말해줬으면 뭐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케겔 운동? <laughs> 아니 진짜.
제 말 아무도 안 들려요.
여왕님 도와주세요. 한번 밤낮을 좀 돌려야 되나? 크아. 아! 진짜 개못 친다. 이걸 치고 할까 하다가 그냥 해볼까 했는데. 아, 명단 발표가 금요일이라고요?
실수하지 마라.
Oh my god.
쓰러진 동포의 영혼이 보입니다.
몇 데미지? 미친. 3, 9, 27 데미지. 죽은 거 아니야?
다행이다. 살긴 살았네. 하, 거의 죽기 직전이야. 다행이야. 숨 쉬어, 숨 쉬어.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숨 쉬어.
망자들을 모두 너도 그 대열에 합류하게 해주마.
뭔데? 아, 잠깐만. 아, 저게 생흡이네. 아씨. 아, 생흡 있는지 몰랐네. 아, 뭐 상관없긴 해, 근데. 와. 지랄났다, 지랄났어. 하... 살고 싶어. 아니, 보안요원 4마리나 있는데 4마리 어디 갔어? 하나만 나와도 씨, 숨은 좀 쉬겠구만.
아무도 못 지나간다.
나는 왜 보안요원 안 쓰는데? 어디 갔는데?
공포가 다시 탄생하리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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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애매한데? 오, 또 나왔어, 이 친구. 잠깐만, 잠깐만. 해주나? 해주나? 잠깐만. 아, 다행이다. 여기서 이제 시체컨 안 나오잖아. 다행이다.
내 공포의 검이 피에 굶주렸다.
일어나 균형을 지나간다.
아!
일어나라, 내 아이들아.
추모하라. 망자를 공경하라. 망자를 공경하라. 망자를 공경하라.
<laughs> 야, 얘 뭐 나오는데? 얘 무조건 고어블레이드 좀 빡치겠다.
일어나라, 내 아이들아.
망자를 공경하라. 그게 누구야?
아, 아니 자꾸 저거 나오네.
추모하라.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고통받으리라.
아니, 그니까 얘네 환생 때문에 자리 없어서 다 어느 정도 써먹고 내는 게 맞는 거 같아. 똥같이 한 거 아니냐고? 아니야 임마. 아이씨. 바로 됐구만 내고. 너가 뭐야.
망자를 공경하라.
얘 다 썼잖아. 이제 없어. 개꿀도 없어. 이거 봐요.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하여간 하 진짜 게임 못 보는 인간들 정말 끝났다니까 그냥. 아니 게임 거의 다 왔다니까 뭘 자꾸 그냥 주저리 주저리 말하라 그냥. 어이씨. <laughs> 으아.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어야 소개팅을 시켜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어도 소개는 받을 수 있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열받아. 연세요? 연세 소리 들어야 되는 나이야? 저렇게 말하니까 더 부정을 못하겠네. 춘추 아닌 게 어디냐. 야, 춘추나 연세나 똑같지 뭘. 어? <laughs> 그 정도면 똑같은 거지. 뭘 새삼스럽게 그래. 35입니다. 아저씨예요, 아저씨. 35 아저씨다. 조카놈한테 춘추 들어서 그놈만 5,000원 줬어. 야, 그걸 주네. 안 줬어야지. 버릇 나빠지게 말이야. 아주 그냥 버릇 나빠지게. 이놈 자식이 말이야, 삼촌한테요? 어디 춘추가 뭐야. 어디서 못된 말만 배워가지고. <laughs>
네 영혼은 나의 것이다.
이거 좋아. 이거 투기장에선 진짜 좋긴 해.
팔랑 날개를 따라가.
여자가 뭐가 중요하냐. 투기장 12승에서 유튜브가 중요하지. <laughs> 울겠네 진짜. 울겠네 진짜.
누구에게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또 사기치네.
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
고통받으리라.
아, 빡세다 빡세. 응? 빡세.
침착해, 정신 바짝 차려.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아무도 못 지나가.
있어요. 일본이 가고 싶어요. 크아. 크아. 아, 너무 아프다.
시간 속에 있더라.
잘 맞추죠.
영감의 세월이 시들어간다.
내 검 앞에 이 함선은 아무것도 아니다.
영감의 세월이 시들어간다.
시간이 없네. 망자를 공경하라.
시간 속에 있더라. 시간 속에 있더라. 시간 속에 있더라.
망자를 공경하라. 나의 것이다.
아이씨.
바짝 차려.
적당히 나와.
친구들, 이제 움직여보자.
시간이 없네.
에라 모르겠다 선언이야? 아, 그래. 가보자. 나도 에라 모르겠다.
시간 속에 잊혀라. 시간 속에 잊혀라.
아.
눈은 나의 것이다.
으아.
현재야 정말 챔피언 나간다는데? 드드.
아, 지랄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말이 돼? 아, 지랄. 아니, 젤리 형 잘못은 아닌데 아무튼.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해지 아니고 해지, 이 자식아. 해지. 해지. <laughs> 해지, 해지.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